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곡궁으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최근에 포병대가 계속 버프를 먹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포병대를 활용을 해가지고 reroll 트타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어, 포병대. 어? 어? 나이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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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조련사 벌써 받아. 너무 좋아. 조련사 벌써 받고 시작해요. 나이스. 십 원 이자 보자. 어, 포병대 오 포병대 가능. 오 포병대 가자. 이거 저 이거 이거 레벨업 치고 사 포병대 받을게요. 뭐 이 다시 일부터 사 포병대 <laughs> 받았어. 어, 고전압 좀 무서운데? 다 탱커라서. 이거 워모그 레오나 이거 고전압 무서운데? 잠깐만. 야, 이거 나 진 거 같다. 아, 징크스 스킬 걷다 쓰면 어떡해. 아, 나 이거 졌어. 아니, 시너지를 이딴 식으로 맞추고 오는데도 졌네. <laughs> 아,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었어, 고전압이라서. 아니, <laughs> 어이가 없네. 어, 룰루 나왔다. 나이스. 너 일단 나가. 이거 뭐 징크스 팔고 이자 볼 수도 있겠는데? 어, 트타페어 나이스. 아, 곡궁 네 개 뭐야 진짜. 야, 곡궁 네 개 진짜 억까 진짜 심하다. <laughs> 진짜. 아, 일단은 저는 그 육 레벨 가가지고 이제 reroll 치겠습니다. 트타. 트타 얼마나 겹쳤는지 좀 보자. 여기 하나 있고, 둘, 셋, 넷, 다섯. 아, 너무 많이 겹쳤는데? 그러니까 마리수가 많이 겹친 게 아니고 그냥 가는 사람이 많네요, 트타를. 큰 손? 잠깐만. 수은을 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 수은 갈까? 이거 어차피 reroll 치면 트타 나올 거 아니야. 왜냐면은 사이펜도 수은 코어템 중에 하나거든요. 수은이 더 좋을 것 같다. 다 삼성 볼 것도 아니고 트타만 삼성 볼 거니까 굳이 안 해도 되겠다. 트! 트! 천천히 갑시다. 어, 징크스 붙었네. 트! 트! 아, 이거 트타가 안 나오는데 아예? 그 포병대 받는 거보다 그냥 난동꾼 받는 게 더 낫겠다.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여섯. 아, 여긴 아예 포병대 영 왕관을 먹었네. 아, <laughs> 진짜 미치겠네. 아, 너구나. 만났네요. 아니, 뭐 하세요 도대체. 아, 왜 포병대를 가 진짜로. 아, 참 마음에 안 드네 여러모로. 아니, 뭐 니가 뭐 뇸뇸이를 뭐 일 스테이지부터 갔어 나처럼? 갑자기 미친 척하고 포병대를 가고 있어 여기는. 주검트타에다가 구인수 루난 약간 요런 식으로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어? 사이펜 나왔다. 이거 이러면은 아, 딩거 가를까? 포병대 그냥 얘 줄까? 포병대 사이펜 한번 해볼래 너? 와, 트타가 나올 생각을 안 하는데요? 큰일났네. 야, 그냥 이거 트타 버리자. 안 뜬다. 그냥 코르키 덱으로 가. 아니 뭐 뜰 생각을 안 해 그냥. 아, 안 해. 때려쳐. 아, 뭐 평생 나오지 마 그냥. 안 해. 레벨업이나 칠게요. 트타 안 써. 아, 그냥 나가 너. 템 갈라놓자. 사실 미리 갈라놓을 필요는 없었잖아 근데. <laughs> 아, 나 칠 연패 하려고? 칠 연패 하려고 일부러 그래요. 아, 레벨업 치고. 야, 이거 속삭임 받고 싶은데 이렇게 되면은. 아니, 탐켄치 그래도 이성인데 이게 낫겠지? 징크스도 이성이고 이 축제 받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정손의 거결? 아, 곡궁만 더럽게 많네 진짜. <laughs> 아, 진짜 곡궁 미치버리겠네. 서풍 탐켄치가 빼주고 여기는 이기겠다. 네, 사이펜 스킬 써주고. 아니 왜 우리 쪽으로 쓰는 거야? 절로 들어가야지. <laughs> 괜찮아. 이겼으면 됐어 뭐. 저스트 해프닝. 이겼으면 상관없지 뭐. 이제 이겼으니까 지금부터는 이기면서 가야 된다 이제. 어, 품격 있는 쇼핑 좋은데 빠른 판단은 안 할 거고요. 품격 있는 쇼핑 좋다. 레벨업이나 하고. 야, 포병대 축제까지 먹었네 여기. 아, 진짜 어이가 없다. <laughs> 아, 근데 내가 이길 수 있어 이거. 사이펜 먹어줘. 아니 아니 스킬 쓰고 있는 쉔을 먹으면 <laughs> 어떡해. 회피 뜨잖아. 너 물리 스킬이잖아. 사이 스웨인을 먹었어야지. 아이, 바보냐. 개멍청하네. 어, 뇸뇸이 그래도 스킬 쓰고 갔어. 어, 이거 이길 것 같은데? 아, 징크스 스킬 씹혔어. <laughs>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애들이 싸움을 멍청하게 싸우지? 되게 뭐 억까의 연속인데? 아유, 왜 이래 애들. 어, 사이펜 페어 좋다. 정손 만들어버리고, 음, 피흡템 정손 가고 그 곡궁을 어떻게 어떻게 해결을 해야 돼. <laughs> 곡궁템을 일단 해결을 해야 되고 저는. 아이고 미치겠네. 어, 사이펜 살아있구나 아직. 좋았어. 그래도 한 가지 좋은 점은 사이펜 코어템 중에 하나가 수은인데 제가 어, 수은을 증강체로 땡겨와가지고 이거는 괜찮네요. <laughs> 사이펜 사실상 사템으로 쓸 수 있는 거라서 괜찮아, 나쁘지 않아. 피바라기를 주는 게 너무나 더 훨씬 좋았겠지만 뭐 어쩔 수 없죠. 정손이라도 줘야지 뭐. 레벨업 치고 거결 하나 만들어주고, 저 품격 있는 쇼핑이라서 이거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코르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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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떴어 코르키. 딩거를 빼자. 뭐 이 조합에서 뭐, 뭐 신비술사나 하나 바드 정도나 하나 들어가지 않을까 싶네요. 그거 말고는 뭐 딱히 할 게 없고, 뭐 구렙 뭐 딩거 넣어도 되고, 디, 얘, 얘 뇸뇸이도 딜이 늘기는 하니까 일단은 이렇게는 가는데, 아 근데 구렙 가기 구렙 가려면은 난 일단은 저기 삼 이거 사이펜 이성은 띄워야 돼. 품격 있는 쇼핑이라서 이미 구렙 상점이라서 충분히 애들 뜰만 하거든요. 코르키랑 사이펜 이성은 띄우고 가야겠다 무조건. 아씨, 바드가 <laughs> 나왔네. 그래, 너구나. 포병대 아까 너 내가 이겼었나? 아, 여기 이겼었구나. 그렇지. 아, 또 쉔 쓰네. 근데 이번에는 쉔이 스킬을 쓰기 전에 해가지고 딜이 들어갔거든요? 나이스. 좋았어요 방금. 그치, 들어가고 먹으면 죽는다. 컷! 거학에다가 루난하고 곡궁 하나 남기고 모렐로 그냥 이렇게 갑시다. 굳이 reroll 치지 말고 그냥 이대로 끝내자. 그게 맞다. 어, 요렇게 갑시다. 어, 사이펜 이성. 아, 그냥 레벨업 칠까? 뭐 코르키 나올 생각을 안 하는데? 와, 나 지금 못 치겠다. 아예 애들이 너무 안 붙었구나. 지금 보니까 <laughs> 제대로 붙은 애가 없는데? 구렙을 안 가더라도, 그러니까 구렙 가서 뭐 바드나 딩거 이 둘 중에 하나 넣는 건데, 이거는 좀 붙여야겠네요. 왜냐면 제가 피가 이십칠밖에 없어가지고 오늘 내일 하고 있거든요 지금. 곡궁은 저 징크스한테 줄게요. 여기가 지금 미친 척하고 이제 아까 조련사를 따라왔던 룰루 한방 컷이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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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펜. 그렇지! 먹어. 그렇지! 이 녀석아. 어디 그냥 건방지게 그냥 조련사를 따라오고 있어. 나 혼자 갔었는데. 아, 잘은 나오는데 내가 필요한 게 안 나와. 그래, 코르키 페어. 코르키 하나만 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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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안 뜨네. 그냥 바드 팔아버려. 코르키만 좀 띄우고 가자. 코르키만 좀 띄워줘. 나 구렙 가고 싶어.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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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아, 저 이제 구렙 가가지고 딩거만 올리면 됩니다, 저는. 그래, 너, 너 잘 걸렸다. 이번에는 쉔 쓰나? 스킬? 어, 이번엔 스웨인이다. 그렇지! 스웨인 컷! 그렇지, 나이스. 이거 똑같이 놔도 전투구도가 맨날 바뀌어. <laughs> 사이펜 또 나왔어? 저는 근데 이미 사이펜을 두 마리를 팔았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사이펜 삼성은 힘들지 않나. <laughs> 무대가 또 나왔네? 이거 무대는 뭐 저기 얘 뭐 징크스나 줍시다. 무대 레벨업 칩시다. 그냥 딩거 올리고 끝내자. 무대 징크스 하나 가고, 이러면은 뇸뇸이 딜링이 또 이제 두 배가 됐기 때문에 굉장히 강해졌죠. 이거 소나가 여기 있으니까 이거 세나가 소나 스킬, 세나 소나 <laughs> Get it? 세나가 소나 스킬 빼주고, 얘 얘네한테 끊으려면 이쪽에 놓는 게 더 나았을 것 같은데, 그쵸? 아쉽네.
일로 가네 아예. 오, 야, 쉔 덤불 조끼인데 한 방이야. 그렇지, 컷. <laughs> 야, 순삭당했어 그냥. 들어가시고요. <laughs> 야, 진짜 뭐 그야말로 그냥 순삭당했네요. 야, 사이펜 개센데? 아, 코르키가 개센 거였네? 오라라? 사이펜 삼성은 뭐 틀린 거 같고 이자나 봅시다. 봐봐. 봐봐봐. 신비술사가 필요한가? 둘 다 마법덱이긴 해. 아, 그냥 욤욤이 그냥 하지마. 오코이성은 못 참지. 오코이성은 참을 수가 없었네요. 야, 바드 씨씨기 하나 박아봐. 이신비술사로 이제 깨알 마방각, 아니 마방까지 이제 올려주고, 사이펜 그렇지 가고 먹고, 그리고 포병대 터트려봐. 포병대 터트려. 자, 몇 탄지 모르기 때문에 잘 모르겠으나 들어가시고요. 아무튼 포병대 터졌음. 사일러스 드디어 붙었고. 아우 뭐야, 바드 왜 이래. 이렇게 놓으면 라이즈 먹으러 들어가지 않을까? 아, 아예 없구나. 잠깐만, 일로 쓰냐? 스킬? 그렇지 그렇지 그치. 저거 먹고. 오야, 사이펜 아픈데? 괜찮아. 도망가. 그렇지. 먹어. 그렇지. 피업해주고 끝났어. <laughs> 아, 죽지만 마 제발. 아, 죽은 거 같은데? 어, 살았어. 나이스. 여기 바드 있으면은 먹는다. 어? 바드 두 마리만 더 찾으면 되는데? 너 바드 쓰니? 안 쓰지. 근데 바드 두 마리를 어떻게 찾아 이거를? 아니 뭐 니코도 없이 바드 어떻게 찾아? 품격 있는 쇼핑이긴 하거든요. 어? 어? 아니? <laughs> 잠깐만. 바드 혼자 맞아서 씨씨기 써봐봐. <laughs> 아니 바드 삼성이 왜 붙음? 맞아가지고 스킬 쓰면은 이제 데미지 몇 배로 들어갑니다. 야, 십이만 딜. <laughs> 들어가시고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품격 있는 쇼핑을 활용해가지고 그냥 바드 삼성을 띄워버렸네요. 아이, 접니다. 알아봤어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